안녕하세요. 오늘은 반야월 초등학교 앞에 있는 반야월 할매 만두와 떡볶이를 다녀왔습니다. 줄여서 반할만떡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방송에도 나온 적이 있고요. 생활의 달인에서도 간장떡볶이의 달인편에 나왔다고 하네요. 달콤한 쿨피스를 먼저 준비했습니다. 앞접시도 하나 준비가 됐고요. 주문한 떡볶이와 튀김만두 그리고 꼬마 김밥이 나옵니다. 튀김만두는 이 인분 만 원, 떡볶이는 사천 원, 그리고 꼬마 김밥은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 밀떡을 사용하고 국물이 많은 국물 떡볶이였습니다. 떡볶이는 맵지 않고 약간 심심한 맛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 이 떡볶이는 간장에 찍어 먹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간장 떡볶이인가 봅니다. 간장에 찍어 먹는 떡볶이의 중독성이 상당합니다. 당면으로 가득 찬 군만두는 떡볶이 국물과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그냥 간장에 찍어서 먹어도 봤는데 국물에 찍어 먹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결국에는 만두를 가위로 잘라서 국물에 푹 담가 먹었습니다. 먹다 보면 당면이 앞접시에 남거든요. 그때 국물하고 같이 숟가락으로 긁어서 먹는데 이것 또한 좀 별미더라고요. 오늘은 인터넷에도 인기가 많은 대구 반야월의 반할만떡을 다녀왔는데요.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 잘 먹었다.
시작! 배불리 먹고 앞에 있는 반야월 초등학교에서 운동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